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국전쟁이 발발합니다. 칠십오 년 전 공산군의 침략에 맞서 우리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온 힘을 다해 싸운 국군, 유엔군 장병들의 위대한 헌신을 우리는 영원히 애도하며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는 제대로 된 보훈을 해야 합니다. 저는 지난 영상에서 한국인들에게 자유의 관념이 이질적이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 사례로 독특하게 세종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종에 대한 환상이나 불완전한 해석에 입각한 역사 교육을 받다 보니 우리 공동체의 근간이 되는 자유의 권리에 대한 의식화보다도 실제로는 민중을 대상으로 해악을 끼친 게 오히려 더 많았던 육백 년 전의 봉건군주에 대한 숭상이 더 자연스러운 현상. 이 사례를 통해 우리의 자유에 대한 의식 수준이 낮을 수밖에 없는 맥락을 보여드렸죠. 그렇다면 제대로 된 보훈이란 무엇일까요? 제대로 된 보훈이란 폭력과 억압으로부터의 근본적 자유를 지키기 위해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가장 숭고한 행위인 목숨을 바친 이들을 기억하고 명예를 지켜주는 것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훈에서의 최우선 순위는 바로 외침에 맞서 우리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친 육이오 전몰 장병, 다른 이들의 자유를 지키다 전사한 베트남 파병 장병, 그리고 우리의 독립을 통해 자유민주적인 국가 공동체를 만들고자 했던 이들이어야 합니다. 진정한 독립은 국가로서 홀로 선다는 것을 의미하므로 국가가 부재했던 사십오 년 해방 때까지의 역사가 아니라 사십팔 년 건국을 할 때까지의 역사로 독립운동을 올바로 정의하고 그 길을 꿋꿋이 갔던 이들에게 예우를 갖추는 것이어야 하겠죠. 보훈을 통해 기억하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긍지와 교훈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이야기들일 것입니다. 선배들의 이야기를 전해 듣고 그 희로애락을 느끼며 공동체의 일원들은 성장하고 뿌리를 기억하게 되죠. 따라서 보훈은 곧 교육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자유 권리를 일상에서는 누리고 살아가지만 목숨을 걸어가면서 지켜본 적은 없으니 교육을 통해 중요성을 되새기는 것이죠. 그런데 최근 몇 년 들어 정말 이상한 보훈의 룰이 세팅되었습니다. 공산주의 항일운동가 그리고 동학농민운동까지 급을 올려 기념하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모와 보훈을 헷갈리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김원봉으로 대표되는 공산주의 항일운동가들을 국경일에 굳이 불러오는 것, 민간인들에 대한 폭력으로 얼룩졌기 때문에 당시 동학인들은 비토했었던 동학농민운동에 대한 성역화 등은 불필요한 정치적 모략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독립은 이들에게서 온 것이 아니죠. 보훈의 기준이 왜곡되면 기억되어야 할 이들이 기억되지 못합니다.
이렇게 억지로 끼워 맞추다 보니 오늘날까지 역사전쟁이 소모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선동가들은 득세하고 있습니다. 상식적인 보훈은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가 무엇인지만 잘 정립되어 있다면 문제없이 이루어질 텐데 왜 자꾸 보편적 가치를 흔들려고 할까요? 공산주의 좀 했으면 어때? 같은 민족인데 라는 말 안일하게 들으면 안 됩니다. 그 좀 했던 이들이 칠십사 년 전 오늘 공산군이 되어 대한민국을 침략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김원봉처럼 말이죠. 세우는 것은 어렵고 무너뜨리는 것은 너무나도 쉽습니다. 정치적 의도가 담긴 황당한 물타기식 가치 파괴의 시도를 배척하고 제대로 된 보훈을 통해 비극적이었으나 자랑스러웠던 우리의 역사를 기억하며 통일을 준비해 나가야 합니다. 아직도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많은 이들을 위해서 말이죠.